최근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주자인 문재인 후보 아들의 고용정보원 특혜 채용 의혹이 최근 언론을 통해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년 취업난이 심각하고 시대의 화두가 공정이 되어가고 있는 때 이를 검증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노위 소관 기관과의 연관성도 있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저는 당시 문제가 되었던 고용정보원에 대한 고용노동부 2007년, 2010년 감사자료 두 건을 살펴보았습니다. 2007년 감사자료에서는 특혜 채용 의혹을 갖도록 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이 분명히 적시돼 있으며 인사규정 위반에 대해 기관 주의 조치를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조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 2010년 감사자료입니다. 이 자료에서는 문재인 후보 아들에 대한 감사 내용은 빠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2010년 고용노동부 감사자료에는 2006년 3월부터 기간이 적시되어 있어서 실은 문재인 후보 아들 문제도 포함되어 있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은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실에서 고용노동부에 문의를 해보니 고용노동부의 해명은 대상 기간은 맞는데 내용은 빠졌다. 더 이상의 답변은 어렵다. 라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세 번째는 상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채용 공고에는 동영상 전문가를 뽑는지 제대로 알기도 어려웠는데 문재인 후보 아들은 자기소개서에 동영상 전문가라고 접수를 했습니다. 이에 문재인 후보 측은 고용정보원이 홈페이지를 통해 적극적으로 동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보고 고용정보원의 필요를 파악했던 것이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홈페이지를 보고 동영상 수요와 필요를 파악해 취업을 준비했을 정도라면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꽤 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력서를 제출하기 위한 준비는 당연히 했을 것이라고 보는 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튀는 귀걸이를 하고 점퍼를 입은 차림으로 찍은 사진을 이력서에 붙였습니다. 이것이 과연 여타 취업전쟁에 뛰어든 청년 취업준비생들의 절박함이 느껴지는 행위인지는 좀 의아할 수밖에 없다. 그러한 의혹이 사그라지고 사그라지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선 후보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 의혹을 명백히 좀 밝히는 것이 필요하고 이와 관련한 자료 요구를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에 좀 자료 요구를 좀 드리겠는데요. 오늘 고용정보원장이 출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독기관인 고용노동부가 내용을 전달해서 자료를 의원실로 직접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퇴직금 지급 규정을 포함한 고용정보원의 전체 사규 사본, 두 번째, 고용정보원 개원 이후 어학연수 등을 이유로 고용일수보다 더 많은 휴직일수를 기록하고 퇴직금을 정산받은 사례 등에 대해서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자, 우리 임이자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환노위 상임위 운영 관련돼서 위원장님께서 유감 표명해 주신 분에 대해서 한국당 간사로서 저 또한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잘 해나가기를 희망하면서 의사진행 발언 마칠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신보라 위원께서 지금 문재인 대선 후보에 대한 그 의혹 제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위원장이지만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2010년에 환경노동위원회에 있었고 2012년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선거 때만 되면 문제가 됐던 사안입니다. 1, 2년도 아니고 사실 2007년도 국정감사부터 이게 문제가 돼서 국회에서 지금 몇 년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특히 대선 후보에 대한 엄격한 검증 이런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친인척 관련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엄격한 잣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참 유감스러운 것이 지금 2007년, 2010년, 2012년 당시에도 문제가 돼서 2010년에도 국감에서 고용노동부에서 위원회에서 의결을 했습니다. 그 문재인 후보 자제에 대한 의혹이 있느냐? 아마 있었으면 그 당시에 다 밝혔을 겁니다. 그런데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또 2012년에도 2012년 대선 앞두고 이게 몇 달 동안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당시에도 문재인 후보를 비롯한 본인은 전혀 불법한, 위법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명명백백히 밝혀달라. 그렇게 주장을 했고 저희 또 상임위에서 의결을 해서 또 다시 그 국정감사 과정에서 조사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장관 이 사실 잘 알고 계시죠? 2012년 당시 차관 아니었습니까?
그때는 제가 대학에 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12년, 네, 10년은 제가,
그럼 2010년이었나요?
예, 아마 그때는 제가 11년에 나왔기 때문에 11년 전까지는 고용부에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장관도 잘 알고 있는 사안일 겁니다. 그리고 제 여러 가지 경험으로 봤을 때 이게 어떤 문제가 됐다면은 아마 없는 사실도 만들어서라도 어떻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국회에서 여야 간에 그렇게 논란이 되고 많은 문제 제기가 있어서 세 번이나 국정감사를 하라고 해서 했습니다. 문제가 없는 것을 계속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국민들이 보기에도 저는 볼썽사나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지금 거의 10년째 아닙니까? 2007년부터? 뭘 어떻게 밝히라고 하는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국회에는 어찌 됐든 국회가 의결을 해서 세 번이나 국정감사를 지시했고 고용노동부가 국정감사 그 지적사항으로 시정처리 결과 보고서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환경노동위원회에서만은 지금 이번까지 하면 네 번째입니다. 이제는 그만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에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하시죠. 네. 그만하시죠. 네, 지금 회의도 들어가야 되고요. 지금 이거는 과거에 우리 저 하태경 아니 죄송한데요. 아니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2007년, 2010년, 2012년 속기록을 한번 다 보십시오. 당시에도 많은 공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좀 이런 문제를 저희가 상임위에서 오늘 뭐 이 문제 지금 제기하려고 했습니까? 아니면 지금 밖에서 다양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양하게 SNS다가 언론에다가 다 하고 있으면서 저희 상임위까지 오늘 법안심사 이것 때문에 한 거를 이것 때문에 열어달라고 한 겁니까?
간단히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말씀을 사실과 다른 말씀 하셨기 때문에 간단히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만하시죠. 네. 그만하시고, 아니 기자회견 잘 하시잖아요. 네.
아니, 이 자리에서도 주셔야죠.
아니 기자회견 잘 하시잖아요.
이 자리에서 주셔야죠.
그만하시죠. 왜냐하면 하간사님만 또 이야기하고 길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만하시죠. 저는요, 이 자리에 계신 어느 위원님보다도 그 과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제가 그 당시에도 2010년, 12년에 다 있었기 때문에. 12년에도 환노위에서 지시를 해서 이렇게, 자, 시정 결과 보고서까지 다 있습니다.
퇴직했기 때문에 감사 대상에서 빠진 것이지 문제가 없어서 빠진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뭐를 어떻게 밝히겠다는 겁니까? 법 규정을 넘어서서 어떻게,
청문회 하면 되죠, 그러면.
아, 이제 그만하시죠. 왜냐하면 이거 가지고 1시간, 2시간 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하시고 정리하시죠. 네, 네. 그렇게 하시고 다음에 따로 한번 저기 뭐 하시더라도 오늘 회의는 마무리하시죠. 네. 아니, 그러니까 뭐 그건요, 자료 드리고요. 자, 오늘 신보라 의원님께서 자료를, 그 필요한 자료를 신보라 의원이 말씀하신 필요한 자료는 고용노동부에서 전부 다 드리십시오. 네. 그렇게 하시고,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 오늘 회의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주자인 문재인 후보 아들의 고용정보원 특혜 채용 의혹이 최근 언론을 통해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년 취업난이 심각하고 시대의 화두가 공정이 되어가고 있는 때 이를 검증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노위 소관 기관과의 연관성도 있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저는 당시 문제가 되었던 고용정보원에 대한 고용노동부 2007년, 2010년 감사자료 두 건을 살펴보았습니다. 2007년 감사자료에서는 특혜 채용 의혹을 갖도록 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이 분명히 적시돼 있으며 인사규정 위반에 대해 기관 주의 조치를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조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 2010년 감사자료입니다. 이 자료에서는 문재인 후보 아들에 대한 감사 내용은 빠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이게 이제 선거 때만 되면 문제가 됐던 사안입니다. 1, 2년도 아니고 사실 2007년도 국정감사부터 이게 문제가 돼서 국회에서 지금 몇 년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특히 대선 후보에 대한 엄격한 검증 이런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친인척 관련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엄격한 잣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참 유감스러운 것이 지금 2007년, 2010년, 2012년 당시에도 문제가 돼서 2010년에도 국감에서 고용노동부에서 위원회에서 의결을 했습니다. 그 문재인 후보 자제에 대한 의혹이 있느냐.
됐어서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자, 우리 임이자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환노위 상임위 운영 관련돼서 위원장님께서 유감 표명해 주신 분에 대해서 한국당 간사로서 저 또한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잘 해나가기를 희망하면서 의사진행 발언 마칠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신보라 위원께서 지금 문재인 대선 후보에 대한 그 의혹 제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위원장이지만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2010년에 환경노동위원회에 있었고 2012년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0년 고용노동부 감사자료에는 2006년 3월부터 기간이 적시되어 있어서 실은 문재인 후보 아들 문제도 포함되어 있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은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실에서 고용노동부에 문의를 해보니 고용노동부의 해명은 대상 기간은 맞는데 내용은 빠졌다. 더 이상의 답변은 어렵다. 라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세 번째는 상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채용 공고에는 동영상 전문가를 뽑는지 제대로 알기도 어려웠는데 문재인 후보 아들은 자기소개서에 동영상 전문가라고 접수를 했습니다. 이에 문재인 후보 측은 고용정보원이 홈페이지를 통해 적극적으로 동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보고 고용정보원의 필요를 파악했던 것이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홈페이지를 보고 동영상 수요와 필요를 파악해 취업을 준비했을 정도라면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꽤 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력서를 제출하기 위한 준비는 당연히 했을 것이라고 보는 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튀는 귀걸이를 하고 점퍼를 입은 차림으로 찍은 사진을 이력서에 붙였습니다. 이것이 과연 여타 취업전쟁에 뛰어든 청년 취업준비생들의 절박함이 느껴지는 행위인지는 좀 의아할 수밖에 없다. 그러한 의혹이 사그라지고 있을 수밖에, 사그라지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선 후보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 의혹을 명백히 좀 밝히는 것이 필요하고 이와 관련한 자료 요구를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에 좀 자료 요구를 좀 드리겠는데요. 오늘 고용정보원장이 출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독기관인 고용노동부가 내용을 전달해서 자료를 의원실로 직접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퇴직금 지급 규정을 포함한 고용정보원의 전체 사규 사본, 두 번째, 고용정보원 개원 이후 어학연수 등을 이유로 고용일수보다 더 많은 휴직일수를 기록하고 퇴직금을 정산받은 사례 등에 대해